통해서 수리남의 초반 기획 단계부터 이 아이디어를 듣고 작품 촬영하기까지 진짜 칠, 팔 년 동안 계속해서 그 긴 시간을 믿고 응원해 주셨던 그런 분인 걸로 알고 있어요. 어떤 부분에 매료가 돼서 이런 긴 시간을.
일단 그 실제 이야기에서 어, 기인했다는 것 그 자체가 이야기가 주는 힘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이 들었었고, 그다음에 남미의 그 작은 나라에 한국인이 가서 마약상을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영화적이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이게 처음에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뭐 영화든 드라마든 어떻게든 작품으로 만들면 굉장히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어떤 네, 기다릴 수 있는, 아, 시작한 그런 마음이었고, 그 다음에 이 이야기가 주는 그 힘이 있기 때문에 이건 분명히 언젠간 만들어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
그런 드라마틱한 이야기의 힘을 느꼈기 때문에 육, 칠 년을 기다려서 이렇게 NETFLIX 시리즈로 완성이 됐습니다. 자, 그렇다면 황정민 씨가 맡은 전유한 누구입니까?
음, 뭐 기자분들 계시니까 막, 막말은 못하겠지만 누구겠어요. 그냥 뭐 그 허울, 목사라는 어떤 허울을 두고 그냥 그 마약상이죠. 마약 왕이긴 한데 수리남에서. 그러니까 뭐 인간 쓰레기죠. 네, 그렇습니다.
그렇죠. 그런 그 비즈니스를 하기 위해서 굉장히 이제 본인을 그 목사라는 직업을 이용해서, 그렇죠.
그렇죠.
음.
근데 그건 뭐 직업이라고 하기에도 조차 입에 담기가 조금 예 그렇고 그냥 뭐 그 약쟁이에요.
그렇죠.
네. 네.
<laughs> 너무나 시원하게 말씀을 해주셔서 너무나 이해가 쉽게 있는 그대로 시원하게 말씀을 해주셨어요. 아니 근데 아까 영상 보고 이미 뭐 기자님들께서는 보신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영상 보고 놀라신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. 황정민 씨께서도 이 대본을 딱 읽자마자 예, 이 기가 막히다라고 생각을 하셨다면서요.
어, 대본의 양이 어, 그러니까 육 부작이니까 처음에는 이제 육 부작으로 나눠진 대본을 보지 않았고 이렇게 두꺼운 대본을 봤는데, 어, 그러고 나서 이제 육 부작으로 나눠진 이제 대본을 또 다시 보면서 너무너무 어, 좋았던 건, 한편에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좋은 책을 한 권을 샀는데 그 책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 친구한테 소개도 시켜주고 그 다음에 누구한테 뭐 선물도 해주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. 근데 너무 좋은 책을 읽다 보면 그 읽, 읽기 다음 장을 읽기가 아, 아까워서 예, 조금 이렇게 적어놓기도 하, 하, 그런 그러니까, 그러니까 그래서 그게 다음 음, 장으로 넘어가는 어떤 그 에너지가 분명히 이 작품에 있어요.
있죠. 남겨두고 싶을 때가 있어요. 예.
그래서 일 부, 이 부, 삼 부, 사 부, 육 부까지 딱 연결로 되는 게 있는데, 그래서 그게 일 부 끝나고 나서 바로 또 뒷장이 궁금해서 예, 보게 되는 어떤 그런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.
정말 그야말로 하던 일을 멈추고 그 장면만 생각나는, 예, 그런 작품을 만난 것 같아요. 자, 그렇다면 이번엔 박해수 씨가 맡은 최창호 어떤 인물인가요?
최창호라는 인물은 국정원 요원이죠. 그리고 사명감 있게 어, 한 전요한 목사를 수년간 쫓는 인물인데 사실 굉장히 집요한 인물이죠. 한 민간인을 위험한 전장에 내보낼 수 있을 정도로 집착이 좀 강한 인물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특히나 이번에 어, 박해수 씨 같은 경우는 아까 메인 예고편에서도 보셨겠지만 최창호랑 구상만 두 인물을 이렇게 오가면서 외모도 달랐고요. 그리고 말투도 다르고 의상도 달랐고 어떤 차이를 가지고 이제 연기를 하시려고 하셨고 어, 캐릭터 연기하면서 어땠는지도 좀 말씀해 주시죠.
최창호가 이제 전요한을 잡기 위해 위장 수사를 하러 이제 같이 들어갈 때가 있습니다. 강인구와 함께. 그, 근데 이제 뭐 의상에서부터 말투에서부터 좀 변화를 많이 주려고 노력을 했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에서는 좀 조금 제가 갖고 있는 장난기 있는 부분들을 감독님께서 좀 발견해 주셨고 좀 양스럽게, 좀 느낌 있게, 엣지 있게
오늘 뭐 다양한 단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예.
<laughs> 그런 식으로 좀 만들어 주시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고, 사실 근데 그게 캐릭터의 뭐 구분을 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다기보다는 어, 원체 대사에 대본 자체에서 어, 뭐 암호처럼 쓸 수 있는 그런 대사들로 시작되는 단어들이 있어서 잘 따라가면은 또 굉장히 캐릭터가 구분이 잘 되게 만들어 주셨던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아마 근데 전 개인적으로는 이제 최창호라는 역할도 너무 수행해야 하는 뭐 전략도 많이 있지만 구상만일 때 캐릭터를 연기할 때가 가장 좀 즐겁게 했었던 것 같습니다. 그게 이제 현장에서 직접 선배님들과 갈등을 같이 맞부딪혀야 되는 역할들이라서 그 부분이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, 저한테.
음. 굉장히 다른 모습을 또 박해수 씨의 다른 모습을 한 작품에서 만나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자, 조우진 씨가 맡은 변기태 어떤 인물인가요?
네, 변기태는 어, 중국의 첸진 조직에서 어, 몸담고 있다가 그 조직을 배신하고 이제 전요한 목사가 어, 지배하고 있는 그 집단으로 넘어온 그런 인물이고요. 전도사라는 그 직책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하는 일은 어, 정말 지저분하고 잔인하고, 예, 아주 그 더티한 일들을 많이 이제 처리하는 어떤 그 심복이라고 보면 되고요.
신복.
네. 정글에 제가 굳이 비유를 하자면 정글의 어떤 표범이나 사자나 뭐 그런 어, 멋지고 그 좀 무게감 있는 동물이라기보다는 좀 승냥이과에 가깝지 않나. 네, 그런 생각, 그런 느낌을 어, 대본 보면서 느꼈고 표현하려고 노력했던 그런 캐릭터입니다. 네.
승냥이에 가까운 정유한의 신복. 네. 제가 알기로는 조우진 씨가 수리남의 내용, 뭐 역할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윤종빈 감독님과 계약을 먼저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. 이게 어떤 상황인 건가요?
그 에피소드가 따로 있는데요. 이게 어떻게 보면은 제가 윤종빈 감독님을 정말 어, 아주 심하게 동경을 하고 정말 어, 꼭 작업을 가, 같이 하고 싶은 그런 간절함이 묻어나는 어떤 방증과도 같은 에피소드일 텐데, 어, <laughs> 돈 기술시사, 영화 돈 기술시사를 끝나고 뒤풀이 장소에서 네, 그 윤, 윤 감독님께서 아직 그 대본이 안 나온 상태인데 다음에 자기가 이제 연출하는 작품을 준비를 하고 있다.
예. 네. 네.
어떤 캐릭터든 좀 같이 했으면 좋겠다라고 너무 기분 좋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그날 바로 지폐를 하나 딱 꺼내시더니 사인을 하시더라고요.
자. 어, 계, 어, 계약금이었나요, 그러면?
네네, 계약금 지금, 지금 바로 계약을 하자고.
예.
예, 술 많이 취하진 않았거든요.
그때.
뭐 취기 어린 어떤 그런 건 아니고 어, 정말 진심으로 말씀하시길래 저 뒤집어서 바로 저도 사인하고 찢어, 찢어서 이제 나눠 가졌죠.
아, 그럼 그 자, 자리에서 그냥 빈 종이에 두 분이 서로 사인을 하고.
네, 그리고 그 지폐를 반으로 나눠 가지고 저는 그거를 또 액자로 끼워가지고 보관을 하고 있었어요. 네.
실례지만 얼마인지 좀 여쭤봐도 되나요?
<laughs> 어, 일만 원이요.
아, 만 원으로 계약을 했고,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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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가득 찬 일만 원으로 해서 네, 계약을 했었어요. 그, 예, 그게 수리남 변기태란 인물을 만나게 된 계기가 됐어요.
그거를 액자로 만들어서 집에 시작이었군요. 데이빗 박 어떤 인물인가요?
아, 저는 구두 계약으로 했고요. <laughs> 네, 구두 계약으로, 예, 감독님이랑, 예, 와인을 마시면서, 네, 구두 계약을 했고요. 예, 제가 맡은 데이빗 박은 어, 전요한 조직의 어, 고문 변호사 역할을 하고 있고, 어, 콜롬비아 출신이어서 이제 뭐 Spanish나 뭐 영어 같은 걸 통해서 어, 조직과 조직끼리 이제 뭐 거래 같은 거를 좀 성사시키고 또 유통 자금들을 관리하는 조직 내의 브레인 같은 역할을 맡고 있었습니다. 네.
아니 근데 유연석 씨가 이번 역할을 또 하나의 도전이었던 게 여- 언어를 굉장히 자유자재로 사용을 하는 그런 인물인데 또 감독님께서는 영어를 쓰는 모습이 멋진 것보다는 사기꾼 같기를 원하셨던 걸로 알고 있어요. 맞습니까?
아, 그러니까 뭐, 어, 롤은 이제 변호사라고 하는데 이게 뭐 정식 뭐 변호사가 아니라 이게 뭐 어떤 거래에 필요한 그런 것들을 뭐 검사하는 그런 이- 일이다 보니까 뭐, 뭐 정말 인텔리하고 이런 것들보다는 좀 약간 어, 어떤 이런 조직 내의 어떤 사기꾼의 조직 내 일원 중에 하나니까요. 예, 그런 느낌으로 예, 촬영을 했던 것 같아요. 예. 그리고 또 어, 이렇게 선배님들이랑 같이 있다 보면 저만 혼자 허여멀건해요. <laughs> 예, 그래가지고 어, 아까 말씀하신 약간 그런 양스러운 느낌을 그런 식으로 예, 주기 위해서 이게 저는 좀 허여멀건하게 이렇게 있었습니다.
주기 위해서.
네.
아, 좋습니다. 자.